안녕하세요. 제백오 회 총회 임원 서기 후보로 추천받은 김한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과 장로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총회 부서기로 섬겼습니다. 제백사 회기 총회 임원들을 코로나십구 임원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붙여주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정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한국 교회와 사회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에서 고통과 죽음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이 가슴 아픈 현상을 어찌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십구 사태로 총회 임원회의 계획에 차질이 있었고 총회 산하 모든 상비부의 사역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목사님들께서, 장로님들께서 목회와 예배를 포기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저도 부서기로서 맡겨주신 소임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무엇보다 총회와 교회를 위해 어느 때보다도 손을 모아 기도에 힘썼습니다. 처절한 심정으로 어느 때보다 눈물로 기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부서기로 총회를 섬기고 기도하면서 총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했습니다. 총회가 발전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목사님들은 목사님의 기본으로, 장로님들은 장로님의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마땅히 교회로서 기본으로 돌아가야 총회의 아름다운 발전과 부흥의 역사가 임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백오 회기 서기로 출마한 저도 총회 임원으로서 총회와 교회를 섬기는 기본을 잘 감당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총회 규칙에 명시된 서기의 기본 직무를 충실히 이행해서 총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총회 서기로서 오직 총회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소박한 다짐이 저의 공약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총회장님을 비롯해 임원들과 인화하며 섬기는 자가 되겠습니다. 동시에 총회장님의 정책과 비전이 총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잘 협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총회 서기로서 임무에 공정하고 충실하겠습니다. 총회 규칙에 근거하여 성실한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총회 천서위원으로, 절차위원으로 일하게 될 때에는 치우침이 없이 바르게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자리가 늘 깨끗하도록 마당을 쓰는 자의 마음을 유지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총회가 제백오 회기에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화원지기의 마음으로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제백오 회 총대 여러 목사님들, 장로님들, 여러분들과 전국의 교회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